의외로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하지만 아주 유명한 <laughs> 그런 이분을 소개하면 어떨까 하고 이제 준비를 해봤어요.
어.
좋습니다.
어떤 점에서 이끌, 끌리셨나요? 우리 다윈님.
사실 그 진화론이라는 그 이론 자체가 우리 인간이 생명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해줘요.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생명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나? 어떻게 생겨났나?
근본적인 부분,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그렇죠. 우린 무엇인가?
네. 아,
이거 하나가 장대한 사실 스토리죠.
아 예.
그러니까 다윈 같은 경우는 흔히 말하는 금수저 집안에 어머니가 아마 이름만 들으면 아실 웨지우드
아, 외치우.
전혀 모르겠어요. 골프, 골프채 이름 같은.
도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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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기 웨지우드 접시.
도자기, 도자기, 접시.
그래서 뭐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사실 평생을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진 적이 없었어요.
음. 한량이었어요?
아, 그거를 한량이라고 하기엔?
아, 네.
<laughs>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사실 직업에 대한 걱정은 크게 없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집에선 당연히 의사가 되거나 아니면 뭐 신학자가 되거나. 근데 다윈은 흥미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당연히 이제 의사는 재미가 없어서 그만두고 때려치고, 그래서 결국은 신학에서 학위를 받게 돼요.
음. 음.
와.
다윈이 신학 학위가 있어요?
아이러니네요.
근데 이제 그 신학 학위를 받은 바로 그때 비글호를 타게 돼요.
아,
비글호요? 이름이 비글호예요?
그 배 유명한 배죠.
배
비글을 좋아하셨나? <laughs>
비글호는 배고요. 그 배는 이제 당시 영국 해군의 미션을 받아서 남미를 측량하러 가는 그런 일을 맡게 돼요. 남미.
근데 어쩌다가 그 배를 타 신학.
그러니까 신학 학위를 받았는데 왜 그 배를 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 신학학위를 하면서도 그 자신의 그 다른 곳에 대한 열정. 그러니까 다윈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사람들하고 막 놀고 이런 것보다도 딱정벌레를 수집하거나 <laughs> 아니 그런 자연에 대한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책도 많이 읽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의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그 당대에 유명했던 지질학자나 이런 생물학자들하고 교류를 많이 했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이 비글호가 이런 임무를 가지고 떠나는데 여기 이제 박물학자 한 사람을 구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이제 알아보다가 많은 사람들이 아, 나 못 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못 가서 못 가서 이게 쭉 돌고 돌아서 다윈까지 온 거예요.
근데 박물학자가 뭐예요?
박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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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양한 것을 모으고,
다, 그렇죠.
음.
네, 네.
수집하고 이런 거죠.
우리 박물관 할 때 그 박물.
맞아요.
아.
그때 다양한 거를 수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새로운 땅에 가는 건데, 그래서 당시 이제 그런 학자를 찾았기 때문에 다윈한테 해보지 않겠냐?
음.
그래서 당연히 이 사람은 너무 좋아 이거는.
너무 하고 싶어.
새로운 거, 새로운 거.
그래서 결국은 이제 배를 타게 되죠. 비글호를 타고 그 여행을 오 년간 갔다 오는데 무려 오 년을.
오 년이요?
왜냐하면 남미의 끝까지 갔기 때문에.
그렇죠.
어, 난 못 타.
<laughs>
어.
사실 다윈도 배를 타자마자 바로 배멀미를 <laughs> 어마어마하게 배멀미를 하고 다음에 몸도 안 좋았거든요.
아.
어, 영화의 한 장면이 이제 나, 나오네요. 도입부의 한 장면.
근데 다윈에겐 다행히도 배에 계속 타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었고 배는 다니면서 측량을 하고 자기는 어딘가 내려서 계속 있다가 이제 이동할 때에만 타고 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실제로 육지에 있었다 그래요.
음.
그리고 다윈은 남미에 탐험하는 그 기간 동안에 수집해서 자신이 모아놓은 것들을 계속 본국으로 보내요. 보내서 박제로 만들어 보내기도 하고 뭐 새로운 이제 화석도 찾아내고.
음,
음.
그래서 다윈은 이미 그것만으로도 그 유명한 과학자가 되긴 됐었어요.
근데 뭐 그 천문학으로 보자면 보이저 같은 거네요.
네.
뭘 보내놨더니 거기서 계속 뭔가 보고 새로운 발견들 해서
새로운 발견.
그렇죠, 그렇죠.
보내오고 지구에서는 막 난리 나고 막 예, 가서 이거 이거 수집했다 보내고 이거 수집했다 보내고.
인간 보이저였던 거죠. 인간 보이저.
보이죠? 되게 오래간만에 듣네요.
<laughs>
<laughs> 우리 왜 어렸을 때 지금 이제 출발 어, 가고 있다.
예, 어렸을 때 떠나서 지금, 지금 어디쯤 갔어요, 보이저는?
그렇죠, 그렇죠. 지금 태양계를 이미 벗어나서, 예.
벗어나서
교신이 아직도 돼요? 안 되죠?
이 교신이 되고요.
끊겼죠.
돼요?
어, 네, 교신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가장 최소한의 장비만 남겨두고 다 껐어요. 전원을 다 꺼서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줄여서 겨우 교신만 정말 예전처럼 자주 할 수 없고 아주 아주 최소한의 교신만.
교신만
하여간 옛날에 아마 그렇게 그 다윈 같은 사람을 보내는 느낌은 지금 아마 화성으로 뭐 우주선을 보내는 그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맞아요.
새로운 세계를 탐사하고.
가면 몇 년 걸리고 안 올 수도 있고.
목숨을 걸고 간 거죠. 사실은 목숨을 걸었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